아, 어때요? 에라이 간다 이거 봐라. 에라이.
나이스 버디. 아이고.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오, 자.
오, 들어.
오!
뭐 들어가노?
오케이. 이거 하나 걸면 잘 치는 거 아이가? 어?
만원지, 만원 빵 먹으래.
어, 마늘밥.
1등.
나이스!
야, 이거 봐.
오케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건 버디 버디.
아, 버디.
나이스 버디.
야, 후반전 첫 티샷. 아이고, 샷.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와, 또 좋아요 소리 오늘 많이 듣네. <laughs>
쭌 Life 좋아요.
어디 갔지, 우리 캐디님? 자, 또 후반전 첫 볼, 로스트 볼로 시작합니다. 잘 쳤겠지요? 나이스. 치고. 벙커 넘어갔는데.
나간 것 같은데.
네. 오, 잘 갔다. 샷. 나이스. 좋아.
방향이 아니야.
야, 잘 치네, 잘 쳐.
아이, 잘 보이죠?
나는 물에 들어가 쳐야 되겠다. 저 안에 들어있는데, 지금.
사람 나온다, 사람.
<laughs> 아, 씨, 진짜 미치겠다.
약해, 약해.
아, 이상하네.
아니, 이거야, 뭐.
아, 못해요.
약하다.
에라이 간다 이거 봐라. 에라이. <laughs> 나이스.
Nice, nice.
아이고야.
아이고, 나이스.
이거 그냥, 아유.
따?
아, 안 돼, 안 돼.
따따? 보기? 보기 잘 막았네. 해저드 가고.
원보기.
아, 쉽지 않네.
어디?
힘이 안 빠진다.
아, 그럼 다음에 하려고 지나가 보야 되는 거야. 그 야라가지고.
너무 쫄아.
아, 때밀어 불락해도, 씨.
한 번 더 치도 되는데, 그 오르막 퍼서.
아, 성재가 이게 오버레 라이 타겠다, 씨. 끝까지 뭐, 짜라가.
어.
와서 안에 맞았는데.
아, good shot.
또 그래. 나왔다. 아, 이제 팔이 돌아가니까 저쪽으로 가지.
Good shot 한번 날려볼게요. 손목에 힘이 딱 빠져야 되는데. 갑시다. Good shot. 잘 갔다. 예. 우측. 벙커 안 들어갔었네. 버디 하나 해보자. 아, 버디 하나 하자. 버디 찬스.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저 겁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케이? 이야, 그럼 바로 버디인데. 넣어야 되겠네. 좋아. 그렇지. 야, 그 우측으로 갔어. 아하.
예, 뭐야, 이.
버디 오케이가 어디 있노? <laughs> 오케이지. 야, 붙이기는 잘 붙였습니다. 근데 왼쪽으로 살짝 흐르겠네.
왼쪽.
좋아. 오, 이거 들어간 거 이거? 오, 까비, 까비.
오케이.
보기.
거기.
Three, three. Nice 버디.
나이스 버디.
Nice 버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이제 살아나네. 감사합니다. 야, 첫 버디 했습니다. 예. 드라이버부터 세컨 샷까지 완벽하게 딱 지거리로 날아가가지고 붙었어요. 야.
어디 어디.
버디!
네, 감사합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150!
어디?
끝까지 화이팅!
다음에 오빠 버디 할 거야.
예.
150.
150.
자, 다시. 전.
예.
도는 대로 주네.
오, 예! 버디, 화이팅! <laughs> 최고다, 최고.
Good shot. 아, 잘 쳐.
샷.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안전!
찍혔는데.
오, 샷.
오, 들어. Good shot.
오!
오, 가자. 5m.
연속 버디. 아이고, 들어가는데.
내 따라, 내 따라. 그건 좀 힘들겠다.
가보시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야, 바나나?
오케이. 바나나.
이거 바나나 붙었다, 근데. 우와, 이거 한 몸이네, 한 몸. 한 몸 바나나. 희한하네.
상상만 돼, 상상만.
그러니까 상상만이야, 상상만.
여기
어디?
그거 딱 하겠습니다.
조금 더, 조금 더.
오. <laughs> 도토리 키재기다, 전부 다.
우와.
아, 저것도 힘 없는데.
안 가본다.
아, 안 구르네, 진짜.
이거.
아, 이거 힘 없는데.
아, 약하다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이거 완전 <laughs> 일직선이다, 쪼롬이 지금.
아, 여기서 말아먹네.
아하.
넣으면 돼, 넣으면 돼.
예, 넣으면 돼.
넣으면 돼.
왼쪽 안
네, 막 손에.
됐다.
어허.
예.
더블.
아.
아, 오케이.
보기.
나 저 차서 어프로치 할 때, 언덕 딱 나가면 그냥 이렇게 굴러 붙을 줄 알았거든. <laughs> 뿌리기보다 그냥 써보네. 네, 여기다. 저서 안 오픈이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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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
보기 보기 더블 더블이야.
아, 이거 보기로 만큼 해도 잘한 거다.
고맙다.
예, 이렇게. 아, 그림 하나 더 끝내주게 당긴다.
Good shot.
Good shot! 사람 있는 쪽으로 쳐야 되네. 그렇지.
Good shot. 아, 오늘 오장원이다. 멋지다.
진짜 살아나네.
살아나네.
아이고.
쪼니가 살아나네.
커피, 쌍커피. 화이팅.
쪼니가 살아나.
Good shot!
오, fade.
잘 갔다. 나 빼, 나 빼. 좌측.
아, 우측이고.
에이, 그거 좀 끌고 있어.
너무 커.
아, 좋아.
저것도 구멍 막으려고 다 주네.
좋고. 응? <laughs> 갑자기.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디로 가노?
바로. 오케이.
아니, 어디로 집어노? 아,
좋다 이거.
욕심이 가있네.
오케이.
예?
왼쪽 조금 오른쪽.
됐어.
나이스.
욕심이 내가 강했네.
들어갔다.
나이스 바!
오오오오.
파 했어?
이거는 버디에서 들었는가가.
어이구야.
이거 한번 버리겠다요.
Ấy, chị em ơi, để chị em ơi.
아, 그래도
Đây chị đây rồi.
저 정도 파를, 저 정도 버디를 네 번이나 놓치면 파에서 들어갔네.
Good shot.
굿샷! 아,
Nice.
드라이버는 싱글인데.
드라이브 뭐 쩔거 뭐 있노?
싱글인데, 싱글.
이거는 근데 리더스 가면은 더 와 그리 쫄리는지.
그래. Good shot.
야! 오늘 또 따라갔다.
Ready now.
이야.
그냥.
와. 진짜 잘 맞았습니다. 맞죠?
Good shot, good shot. 나도 공이 안 보였어.
못 봤다. 나도 못 봤다. 왼쪽인가? 안 보이던데. 한 번씩. 저 앞에 저기 제 거고. 베스트, 베스트. 롱기, 롱기. 롱기 한번 하자고 켰어야 되네. 아, 진짜. 야, 지금 몇 메다 차이 나는 거야.
나중에 남편부터 흰거 찍게.
한 35는 차이 나겠는데. 아, 롱기, 롱기.
남편부터 흰거 찍게.
아, 예.
한 가지 흰거 먹자.
오케이. Longest. <laughs> 가자.
빠빠이보야.
빠빠이. 예.
우더, 저, 우더.
얼마 안 남았는데.
자,
UT 4번.
아, 뱀사.
아, 잘 깔려갑니다.
아, 완전 롱이다.
채는 잘 떨어지네.
파이팅.
가자.
화이팅!
완전 명사 단도 1도.
<laughs>
Ok ok ok.
잘했어?
Nhưng mà băng cờ rồi.
내가 공 못 봤다.
Ừ.
어?
Ok ok.
오케이, 오케이.
몸을 잡아라, 동현아. 그 몸을 걸어 피 돌리구나.
걸기네, 그거지. 아, 해자다.
오케이. 네. 이거 하나 해.
아, 보지 하나 안 되네.
이거 왜 이래, 이거?
러프. 저기 있어? 아, 네. 죄송한데 갔다 올게요.
빨리 가자, 빨리 뛰어.
빨리 갔다 올게요.
뛰어, 뛰어. 예. 뛰어.
오, 좋아.
야.
Good shot. Good shot.
그러니까 무하고 배하고 두 가지인데.
어?
두 가지.
두 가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뭐라 하노?
무.
사과하고.
배, 사과하고 배. 짜! 안 짜? 혓바닥 대게 바로 짜던데 나 소금 뿌리는 줄 알았다.
말다 지났네.
Good shot.
도나?
살짝 도는 거.
냥냥.
까트 방향.
예.
샤.
야. 어.
근데
좋아요.
토끼 깡총.
예.
<laughs> 진짜 안 된다. 이게 여섯 장에서 다리 힘이 눌리면서 딱 치고 나가는데, 내가 지금 털로만 다시 자꾸 그런 거야. 아, 진짜 이제 공전. Good shot! 좌측. 넘어간대. 안전, 최고.
아, 대가리.
아우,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다. 아, 약간 좀 더 갔으면 좋았을 거야.
대가리 까봐.
급하다, 지금 뭐.
Good shot. 여기는 런발은 기대할 수가 없네. Good shot.
오, 좀 짧았네.
Nice.
들어보라.
들어간다, 들어간다.
우와!
No, God, please, no! No!
예.
패스한다, 그죠?
나도 너가 바로 맞겠습니다.
아, 아깝다, 아깝다. 이야, 들어간 줄 알았다.
파이다, 파이다. 파이다, 파이다.
거기 넣어야 되는데 발을 못하네.
아, 까비, 까비.
나이스.
나이스.
보기.
거기.
쓰리보기 원파.
야, 오랜만에 파했다. 부드럽게 오니까 딱 되는데, <laughs> 마 힘들어가쁘고, 덮고.
아, 저 110m 저는 걸 대가리 까가고 뭐 어디.
그래.
아, 드라이브 살아나네.
살았나?
아, 넘어간 거 아니야.
다행이다.
목에 맞장 끄는데.
잘하면 막창일 수도 있겠다. 안 좋아, 안 좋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페어웨이. 동현아, 갑자기 몸이 와 그래서.
위에 봐, 위에 봐.
고정이 안 되노.
Good shot.
그거 뭐? 나만 거 아니야?
땀이 나니까 안 올라간다. 더불어. 어우, 또. Go, go. 오, good shot. 좋아, 좋아.
성재 몇 메다 되고? 150?
살아, 공 찾았어. 이야, 컸어, 그래도.
투 냈네. 저어서 올린다.
잘 쳤다. 센스 있게 또 채를 갖고 왔다, 다행히도. 오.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오케이.
오케이.
Chị đi ra chị. Ôi, body đánh kiểu gì đây? Nice par.
쫄았어. 쫄았어, 쫄았어.
거기 잘 치고 있다.
응?
후반에 3개 치네.
어. 아, 전반에, 아, 진짜 공 없어진 그게 너무 큰 충격이야. 정말 잘 맞았는데 어디 갔지? 이러면서. 그러면서 막 멘탈이 사. <laughs> 돌아버려.
저 버디 안 하자.
와, 요런 데 잘 치갖고 딱 붙여가 버디 해야 되는데. 아니, 10,000원짜리 없나, 형님?
100m.
이거 하나 걸면 잘 치는 거 아이가?
그래.
어?
만원지, 만원 빵 오그래.
어, 만원빵.
1등 먹게.
자, 만원.
동타 되면 가까이 붙은 사람 먹게.
야, 10,000원 진짜.
이요. 대가리 크다. 대가리.
Over rồi.
소리 나다.
1분 통과.
한도를 딱 뛰어야
부드럽게 못 치네. 다음에는 내 대신.
오, good shot.
좋아.
좋아, 좋아.
오, 나이스. 어, 그치.
Ôi over rồi.
어.
한도를 뛰어야 된다 했잖아.
하나 해야 됩니다. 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오, 가보자, 가보자.
가자, 가자, 가자.
예.
아, 너무 셌네.
일단 마크 해라. 모른다 아직. 됐다.
Nice!
그래, 오케이. 일단 파.
오케이. 자.
Nice!
우와, 생겨 넣어보면, 내 못 넘어야 너.
2월.
그래도 이거. 감사합니다.
내 있잖아.
니는 상관없다.
<laughs> 이민가.
말로 니 상관없다. 가자.
Nice.
알았어. 아.
18? 이런 18. <laughs> 마지막 홀이네, 마지막 홀.
388m.
오, 그것밖에 안 되나?
Ừ.
좌측, 우측 해졌다?
Ừ, 지금 해서.
오케이. 자, 18홀 마지막 홀. 살려볼게요.
샤. Very good.
자, second shot은 우리 캐디분이. 아, 내가 안 칠란다, 이제. <laughs> 자신 없다. <laughs> 예.
캐디 찬스.
예, 캐디 찬스 쓸게요.
가지고.
좋아.
아, 너무
너무나 갔어요.
똥 올랐네.
벙커 턱에. 벙커 턱에. 벙커, 벙커. 이거 하니까, 아, 오버, 오버, 오버 하는 거예요. 무슨 소리 하는지 몰랐다.
피가 막 이거리다 이거는.
가능하겠습니까? 오, 올라왔어. 오. 잘 쳤어. 오, 잘 쳤어. 들어간 거 아이가? 아, 글쎄. 공이 톡 튀고 안 보여서 나 들어간 줄 알았다, 홀컵에.
언덕 때문에 안 보여가지고.
어, 진짜 깜짝 놀랐다.
이건 누구야?
이 라인을 이리 봐야 돼.
거기. 에이, 이거는 못 넣네.
그만 마무리할게.
No! God, please, no!
거기, 거기야.
No! No! No!
뭐야?
너무 이거리다, 이거.
아니, 저 부정 탄다고 입을 뺐다.
자, 이거.
나는 우측으로 갈지 좌측으로 갈지 모르겠다.
믿어라, 믿어라, 캐디 잘 본다.
예. 길어도 좋다. 나는 가자.
Team, team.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Birdie, birdie.
아, 버디.
나이스 버디.
야, 아깝다, 아까워.
이제 한까지 끝났네.
아, 감사합니다.
아.
야, 이렇게 해서 전반전을 잘 마무리했습니다. 아, 정말 지금 이걸 했었어야 되는데 너무 아깝습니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니만
예.
센터 들어오.
아이고, 즐거웠습니다. 아이고, 잘 쳤습니다.
자, 우리 저 팀 바뀝니다.
예, 후반전에 또 다른 팀하고 또 라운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마지막에 그래도 버디로 마무리했습니다. 아, 진짜 어렵네, 어려워. 아, 쉽지가 않네요. 왼쪽, 왼쪽, 왼쪽. 화장실 갔다 와가지고 문자라도 하나 좀 보내고 오자. 우. 물어보면 안 되나? 사이즈 안 먹으면 내가 뭐.